금요일. 자, 오늘 황실 스탠드, 어, 원래 여덟 시가 이제 오픈입니다만은, 에, 앞으로 저희 황실은 우리 각 코너장님으로 저희 무대와 함께 사실은, 어, 얼마 뭐 처음 만났기 때문에 서로, 어, 한 발, 두 발만 이렇게 양보해 주시면 저희 무대와 함께 아마 잘 되리라 생각됩니다. 뭐 인연이 태어나서 오늘 만나, 만나서, 만남을 통해서 좋은 인연으로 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조금 좀 서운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시고 또 한 발짝 내주시면 두 발짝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아마 확실히 좋은 스탠드바가 되지 않을까, 좋은 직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덟 시인데요. 어, 어쨌든 좋은 곡, 슬로우곡으로 몇 곡 좀 띄워드리면서, 어, 함께, 에, 이해하는 그냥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컨셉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. 사랑하는 마음으로. 저는 꼬마신랑 김태민 한번, 예, 자연스럽게 한 곡 좀 띄워드리고, 자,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. 물보라로 피어나 참담했던 지난 세월 머물러 돌아보니 강이 되어 흐르네. 그 깊은 양일정에 별처럼 빛나네. 아, 사랑의 아름다운 슬픔, 아름다운 고통, 아, 사랑의 아름다운 슬픔, 아름다운 고통일지라도 나 이제 그대 앞에, 그대 앞에 다시 서리라. 슈!